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금세 추워지죠. 계절에 맞게 사육장 정비를 했습니다. 사용 중인 용품을 재배치하고 따뜻한 은신처를 추가로 넣어줬습니다. 환경이 많이 바뀌면 크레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사용하던 용품을 이용해 부분적인 변화가 좋습니다. 저는 유리병을 습식 은신처로 재사용했습니다. 위에 구조물도 루바망에 코바늘로 덧대어 떴는데 탈피할 때 도움이 되더라고요. 무지개 터널 위치도 바꿔주고 폭신한 은신처도 새로 넣어줬습니다. 둥근 모양이지만 간단합니다. 코바늘을 이용해 한길 긴뜨기를 원하는 크기로 뜹니다. 그리고 반을 접어서 끝을 살짝 묶어줍니다. 이렇게 끝만 묶어주면 풀어서 세탁하기에도 편하고 해먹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둥글게 모양을 잡아 사육장에 설치해주세요. 좀 더 따뜻한 은신처도 미리 만들어봤습니다. 용식이가 뭘 좋아할지 몰라 이것저것 다 준비했어요. 같은 방법으로 접어서 묶어줍니다. 사육장에 넣어주면 이렇게 포송포송 예쁘네요. 털날림이 많은 실은 크레의 호흡기에 안 좋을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인조 넝쿨을 설치하는데 빨대를 활용했고요. 용식이가 문 앞에서 구경하기 좋도록 해먹과 백업을 문 가까이 설치했습니다. 밤이 되자 용식이는 바뀐 환경을 살펴봅니다. 안정적으로 잘 들어가 있네요. 문이 열리면 나올 수 있다는 걸 알까요?
놀라지 않게 살짝 열어봤습니다. 얌전하게 있지만 언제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요즘 용식이가 밥도 잘 안 먹고 응가도 잘 안 해서 걱정이었는데 기온이 내려가면 신체 활동이 느려져서 그럴 수 있다고 합니다. 역시 아는 만큼 보이는 것 같습니다. 건강한 가을과 겨울을 준비하며 또 만나요.